이렇게 찍어가지고 편집도 해야 되지.
그냥 찍어서 영상만 잘라서 그냥 올리는 애도 있고, 아니면 그냥 자막하는 애도 있고.
근데 그렇게 하다가 보면은 다 이제 편집 시작하지 않나? 얼마나 된 거야?
응?
얼마나 된 거야? 한 반년 됐어?
나?
어.
반년 되지 않았나?
하다가 안 하다가 하다가 안 하다가.
아, 아니야.
이것도 할 생각 없었는데.
어. 아, 재밌잖아, 그게.
그러니까 이제 인터넷에 홍보하는 거 올려야 되니까 하나씩 찍다가 그냥 그거를 이제 설명이 들어가니까.
아, 가게. 그래, 그렇게 시작한다 그러더라고.
요새 여자 혼자 캠핑 가는 애들이 잘 돼.
여자들은 좀만 반반하면은 다 보는 것 같아.
내가 그렇지. 그렇게 하면 내가 욕먹는다니까.
근데 이 언니는 밥을 안 먹으니까
형님하고도 술 못 먹게. 대시가 잘해야 돼.
밥을 안 하고 건더기가 너무 많아서 이것만 먹어도 돼.
우리랑 어울려서 술 먹으려고. 우리랑 어울려서 술 먹으려고.
비빔밥그릇도 갖다
형부도 집에 가잖아? 바로 다운되고.
여기서 먹다가 집 딱 대문 딱 가잖아? 뺑 돌아. 응. 딱 들어가자마자 그냥
된장이 풀리니까
이 상태로 그냥 갖다 떨어진다.
왜 안 먹어? 왜 못 먹어?
집에 딱 들어가면 정신이 너무
왜? 어제 뭐 먹었어, 저녁에.
내가 전까지 정신 차려야 되니까.
음, 저기
안주 엄청 많아.
뭐 이런 거
조금 한가해졌네 이제.
한 개만 더 먹어.
아니야, 내일 또 와서 먹으면 돼.
난 무조건 하면 안 돼. 배고파갖고 누가 깜짝 또 무조건 다 먹어.
나 요즘 다 먹어.
못 먹어.
먹어.